근데 제가 또 옛날에 한 헤커트 했었기 때문에 어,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다 털어버리기. 하, 바보들, 난 더 맛있는 거 먹고 있는데. 바보들. <laughs> 이게 헤커트식 운영이거든요. 죽어! 요 정도까지 하고 빠져주기. 잘못 갔어 템. 뭐야 이거. 미쳤나 이거. 어이. <laughs> 아유, 멸종 위기종이라 모르네요, 상대하는 방법을. 바보들 아니야. 근데 무시할만해. 뭐 생긴 거부터 뭐 벌레같이 생겨가지고 이해는 하지만 호락호락한 헤커트가 아니라고? 근데 이분 시청자분인데? <laughs> 내가 알기로? 이곳엔? 아, 와가지고 물어보겠구만. 혹시 헤커트 버프 됐어요? 하고. 나쁘지 않은데? 약을 한번 시원하게 팔아볼까요? 죽어요! 어이? 불 껐어? 어쩔 건. 어? <laughs> 아니 진짜 세다. <laughs> 얘도 잘 크니까 세구나. <laughs> 저도 솔직히 당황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. 레드 카정 같은 경우도 그렇고, 한참 헤커트 옛날에 많이 보일 때에는 그 조헤드가 레드 먼저 쳐서 먹듯이 이제 카정 같은 거 되게 조심하고 이랬는데, 이제 이게 멸종 위기종의 장점이죠. 난 재난지원금이 나오는 거지 지금. 불 꺼버려. 무섭지. 괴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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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거 골라! <laughs> 절대 못 도망가거든요, 고생 같은 거. 어? 뭐 궁 두 번 써봐. 되겠어? 안온 밀어요. 안온 밀어요. 안온 밀어요. 어? 이게 설마 불 끄기 어시?
나눠 밀어요. 헤커트 운영할 때 되게 까다로운 거 아세요? 막 너가 가봐 너가 가봐 이러다 아무도 안 가고. 아니 나도 예측이 안 가. 딜이 <laughs> 세긴 한데 얼마나 센지를 모르겠어. 전혀. 뭐야 이거. 또 와. 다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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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와. 빵! 한 명 더? 어? 건들지 마! 건들지 마! 건들지 마! 제발! 제발! <laughs> 나이스! <laughs> 어, 헤커트한테 딱 좋은 한타 구도가 나와버렸어. 이게 무슨, 어? <laughs> 안돼 안돼, 위험해. 아, 아, 더블 penta? Triple penta? 어? 어? <laughs> 아니, 이렇게 재밌냐? 아, 보전이 돼버렸어요. 헤커트를 하니까. 이 고대 캐릭터만의 이 맛이. <laughs> 이번에 헤커트가 버프가 좀 많이 됐어요. 일 스킬 느려짐이 사십에서 사십 퍼센트에서 구십으로 증가했고 구십 퍼센트로. 이 스킬이 이제 옛날에는 그냥 스킬 데미지 판정이라 해야 되나? 그냥 깡 데미지 판정이었는데 이제는 기본 공격 효과를 받아요. 클로드 궁처럼. 클로드 궁, 바당 궁 뭐 이런 것처럼 받기 때문에 이제 악마검을 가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골든 스태프까지 가는 건 좀 오버할 것 같고, 악마검 악마검 가고 데빌헌터의 검.
Your team is picking.
그러니까 추가 딜이 생긴 거죠. 침낫은 좀 고민이야. 왜냐면 헤커트 침낫 자체가 느려짐 한 번 더 거니까. 근데 일스 느려짐이 버프가 너무 많이 돼서 그냥 이거 가고, 골스는 아닌 것 같고 침낫은 좀 고려해볼 만한 선택지라 생각을 하는데, 나 그냥 악검, 아 뭐해, 나 악검만 갈래. 아 그리고 뭐 일, 그거 이 독침에 뭐 추가 효과가 뭐가 생겼던데 그게 뭔진 모르겠어요. 제가 해봐, 해봤는데 사용자 설정에서 정글링 굉장히 빠릅니다. 안정적이고 후반 데미지도? 야 이걸 당신들이 먹으면 <laughs> 죽여버려. 어디 자식이 말이야. 우리 팀 필드로. 야, 억울하겠다 이거. 뭐니 뭐니 해도 정글은 분홍사냥이 좋은 것 같아. 그냥 너무 뚜벅이 아닌 이상.
옛날에 선절칼 가던 뭐 그런 메타가 있잖아요, 얘가. 와, 엄청 느려지는데? 물어볼까? 인터뷰로? 얼마나 느려지나요? 하고? 아, 뭐야? 어, 뒤에서 키크리? 물어봐야겠다. 인터뷰 좀 할게요. 많이 느려지나요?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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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말고, 너 말고, 너 모르잖아. S, S야. 말도 안 되는. 세이버 외국인인가?
On my way.
이거 좀 키고. 와! 내 거야, 돼지들아! 아. 어, 이런, 어, 어, 격전지. 하지만 예니 진 모습. <laughs> 무려 예니 궁극기를 썼지만 진 겁니다. 이게 링이 악검을 가듯이 링 이스에 악검이 적용돼서 얘도 약간 비슷한 느낌이라 생각하시면 돼요. 많이 좋아졌네요, 헤커트. 느려짐만으로도 좋아진 건데. 그래? 그치, 이거지. 뚜벅이들 그냥 카운터. 아, 이게 칠 킬이었다면. 원래 악검이 jungling하기 좀 좋거든요. 아, 진짜로. 아니, 넌 먹어도 된다. <laughs> 하나, 하나만 줘, 하나만. 이게 거기서 사 스택이라 옛날에 오 스택, 오 스택이었죠, 옛날에. 난 버프되고 사 스택으로 돼서 데미지 변화는 모르겠어요, 그냥. 느려짐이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
불꺼스! 무섭지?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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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야, 이거 옛날 헤커트 그 이상인 것 같은데요, 느려짐이? 못 피하는데 일스 묻히니까? 뭐 에스터스 같은 거 못해 이러면 침묵 걸려서. 이 카운터잖아요, 에스터스. 이게 된다면. 오, 진짜가 나타났어요? 야, 야, 야! 그건 아니잖아. 양보해, 양보해, 양보해. 아니, 이스 데미지도 이게 악검 적용되면서 악검만 가도 센데요? 많이 버프가 된 모습. <clears throat> 게임 굴리기 편한 캐릭터기 때문에. 어, 앞으로 할 정글러가 또 생겨버렸네. 좋아요. 치다가 굶기면 돼. 아, 진짜. 굳이 들어갈 필요 없긴 한데. 들어가. 아, 다음 턴. 와, 이스딜. 근데 이게 그게, 그게 필요하네요. 이스 쓰고 바로, 바로 이스를 갈겨야 돼. 느려짐 때문에. 못 피하니까. 누가 이길까? <laughs> 이마저도? 조자룡이 이겨낸 모습. 저거는 어디다 써먹냐, 캐릭터를. 조자룡한테 붙이면. 지진 않았네, 이번에는. 반반은 갔네. <clears throat> 야. 어, 이거, 이거 왜 안 맞았어? 쬐끔해서 그래? 좋아요. 진짜 캐릭터 많이 좋아졌어요. <laughs> 왜 욕해? 운영, 운영. 와, 굉장해요? 헤커트는 합류보다 그냥 라인 푸시하면서 운영하는 게 좀 좋긴 하거든요? 합류하는 것도 좋지만 이게 이래야 주도권이 생겨서 캐릭터가. 와. 에이. 와. 약간 물건이 된 듯한 모습?
영주 먹을까 그냥? 근데 얘는 평타 활용할 만한 평타템이 없어. 침낫. 그나마 침낫이야 이제 남은 게. 골스는 진짜 아닌 것 같고. 굳이? 그거 하나 때문에? 그냥 딜 가는 게 다른 딜.
Mega kill!
어, 뭐야 나. 아니 이동기 왜.
Your team destroyed a turret.
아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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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 <laughs> 야, 아 이런 느낌이구나. 당황스럽네. 아, 근데 이동기가 안 써진 것 같은데 방금? 그러니까 제가 왜 당황을 했냐면 일스를 눌렀는데 안 나갔어. 그래서 뭐 안 써지는 건가 했는데 또 그때 보니까 일스가 잠금은 안 돼 있네?
Your team destroyed.
이게 뭐지? 그냥 그 스턴 걸렸나? 아 스턴 걸렸겠구나. 괜히 당황했네. 그냥 싸웠으면 이긴 건데. <laughs> 약간 당황스럽게 하네요 이게 캐릭터를.
Shut down.
야야야, 이걸 이렇게 구해줘야겠니?
Your team destroyed a turret.
야마 죽어.
An enemy has been slain.
아, 아, 이 자동 타겟의 폐해랄까?
Double kill.
아, 운영하기 너무 좋은 캐릭터라 이번 버프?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. 앞으로 이제 헤커트를 마음껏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. 불멸 가는 게 안전할 것 같긴 한데 지금까지 보면 안 죽을 것 같기도 하고. 이제 이러면 헤커트가 굳이 끝대를 갈 필요가 없는,
Ally has slain Lord.
그냥, 그냥 죽어봐 들어가서. <laughs> 와, 게이득.
Unstoppable!
아, 우리는 뭐 힐러 없나? 아, 아! 어, 몬스터킬 내 거 아닐까?
Victory!
솔라가 지금 보니까 솔라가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, 점멸 들고 진짜 버티는 느낌으로 다이브 칠 때 한 명 묶어놓고 버티고. 정글은 좀 아쉬울 수가 있겠네요, 저 캐릭터가. 일 대일이 확실하지 않으니까. 아니 이거 딜량 봐봐. 운영 위주로 했는데 딜량이 이래요. 떡상.